안녕하세요. 죠폴최입니다. 백이십일 쪽 십일 번 빈칸 문제 풀어볼게요. 빈칸이 맨 끝에 있으니까 처음과 끝을 보도록 하고요. 이 정도로 표시를 했습니다. 자, 보시죠. In the studies of Colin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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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neteen fifties 이렇게 나오고요. 자, 여러분, 여기 일단 in이란 전치사로 시작을 하죠. 근데 뒤가 꽤 길어요. 그리고 콤마 보시고 주어 동사가 있죠. 여기서 끊어주는 겁니다. 지금 끊어주는 데까지가 in이 이끄는 거고요. 그리고 이 in은 사실 읽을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콜린 체리 MIT 천구백오십 년대라고 해서 어, 별로 중요한 내용은 아니죠. 해석하면은 천구백오십 년대로 거슬러 올라가서 엠아이티에서 콜린 체리의 연구에선 이렇게 되는 건데 사실 영향가 있는 내용은 아닙니다. 여기서 건져야 될 거는 이거 하나예요. Studies. 연구라는 거. 자, 연구가 나오면 이 연구를 소개하고 과정이 나오고 결과가 끝에 나오겠죠? 이게 중요하죠, 이게 결과. 일단 어떤 연구인지는 보겠습니다. His participants listen to voices in one ear at a time. 그의 참가자, 연구 참가자들이 한 번에 한 귀로 목소리를 듣고요. And then through both ears. 그리고 나서 두 귀를 통해서 듣는데요. In an effort to determine. 결정하기 위해서요. 어, 결정하려는 노력으로. In an effort to는 뭐뭐 하는 노력으로 라는 뜻인데 이게 결국은 뭐뭐 하기 위해서 정도로 보면 되죠. Whether 뭐뭐인지 이 뜻이고요. We can listen to two people talk at the same time. 우리가 두 사람이 동시에 말하는 걸 들을 수 있는지 결정하기 위해서 어, 두 귀를 통해서 듣는다고 합니다. 자, 일단 건질 내용은요. 이거네요, 이거. 이것만 알면 되죠. <laughs> 두 사람이 동시에 말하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지 이겁니다. 자, 그럼 내용 파악은 이 정도로 됐고요. 여기서 어법 하나 보실 건데 listen이란 동사는 지각 동사입니다. 지각 동사고요. 뭐 to까지 이렇게 보면 되고 그럼 to people은 목적어고 talk는 목적 보어예요. 자, 여러분, 여기 목적 보어의 형태로 동사 원형이 왔죠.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자, 지각 동사의 목적 보어는요. 지각 동사 목적 보어는 형태가 세 개가 있다고 했잖아요. 동사 원형, pp, ing. 근데 여기서는 목적어와 목적보의 관계가 능동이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 온 겁니다. 이 내용은 일 학기 때 배웠어요. 오형식의 목적보라고 그래서 지각동사까지 아, 같이 묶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꼭 일 학기 때 그 영상 자료를 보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풀이로 돌아와서 끝으로 갑니다. Cleverly, 똑똑하게, 네, 똑똑하게. Cherry found it was impossible. 체리가 예, 연구하신 분이죠. 어, 불가능하다는 걸 발견했는데요. 그 연구 참가자들이 아는 것을요. Whether the message in the other ear was spoken by a man or a woman. 어, 다른 귀에서의 메시지가 남자 혹은 여자에 의해서 말해졌는지, 영어나 또 다른 언어로 말해졌는지, or was even comprised of real words at all. 그리고 진짜 말로 이루어져 있는지조차도 알지 못했다고 하네요. 자, 지금 여기서의 포인트는 뭡니까? 여기서의 포인트는 몰랐다는 겁니다. 예, impossible for 이것만 아시면 되죠, 뭐. 자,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하면 in other words니까 앞에 있는 문장을 그대로 반복하는 거죠, 반복. 사람들이 할 수가 없었대요. not입니다. Not. 여러분, 이렇게 빈칸 앞에 not이 오면 반드시 주의를 해야죠. 예, 이제 거꾸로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앞에 있는 문장은 뭐예요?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긴 알다가 와야죠. 알다, 이해하다. 왜냐? Not 때문에. 그쵸? 자, 그러면 알다, 이해하다 라는 내용의 선지를 찾아봐요. 일 번은요. Whether what they should do in the moment. 아, 그들이 그 순간에 해야 할 것을 결정하다. 이거 뭐 긍정의 내용이긴 한데 이게 걸리네요. 하는 얘기가 아니죠. 듣고 이해하는 건데 걸립니다, 이게. 이 번은요. Remember a message with too many words. 너무 많은 단어를 기억, 다, 아, 너무 많은 단어를 가진 메시지를 기억하다. 지금 기억하다, 뭐 이건 이해하다로도 볼 수 있긴 한데 너무 많은 단어에서 걸리네요. 그런 내용은 없었고 어, 한 귀로 듣고, 그러니까 두 귀로 동시에 듣고, 두 귀로 두 귀에 다른 메시지를 동시에 들었을 때 어떤지 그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자, 삼 번은요. Analyze which information was more accurate. 지금 어떤 정보가 더 정확하냐, 더 정확한지를 가리는 게 아니었죠. 그냥 그 자체를 이해하느냐 안 하느냐 이거였고, 사 번은 Speak their own ideas while listening to others. 다른 사람을 듣는 동안에 자기의 생각을 말하다. 자기 생각을 말하는 게 아니죠. 그리고 오 번은요. Process two pieces of information at the same time. Process는 처리하다니까 사실은 이게 이해하다란 의미로도 쓰일 수 있는 거잖아요. 동시에 두 개의 정보를 처리하다, 이해하다. 그대로 나왔네요.
자, 그러면 나머지 부분을 읽고 문제풀이 확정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One ear always contained a message. 한 귀는 언제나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That the listener had to repeat back, called shadowing. 듣는 사람이 따라서 말해야 했던 이런 걸 shadowing이라고 불러요. 뭐 shadow, shadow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영어 학습에 그 원어민이 읽는 거를 그대로 따라 읽는 거 있죠. 그거를 shadowing이라고 그래요. 자, 다음 While the other ear included people speaking. 여기 반면에라는 뜻이죠. 반면에. 다른 귀는 사람들이 말하는 걸 포함하는 반면에요. The trick was to see if. See if는 뭐뭐인지 구분하다, 파악하다 라는 뜻입니다. 어, 그 비결은요, 구분하는 것이었어요. 당신이 완전히 메인 메시지에 집중을 하고 또한 다른 사람이 말하는 것, 당신의 다른 귀에 말하는 것을 듣는, 들을 수 있는지를 어, 보는 게 그 핵심이었다 그래요. 아니죠, 이게. 답은 오 번이네요, 오 번. 아, 그러니까 아니라고 한 거는 이해할 수 없었다는 의미를 제가 아니라고 표현한 거고, 답은 오 번이네요, 오 번. 여기서 어법 하나만 볼게요. 앞, 앞에서 말씀드렸던 게 또 나왔는데, hear는 듣다니까 지각동사죠. 예. 그리고 여기 목적어고, 여기 목적 보어입니다. 자, 아까 ing 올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ing가 오는 경우는 진행의 의미일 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hear someone talking은요, 누군가가 말하고 있는 중인데 그걸 들은 겁니다. 그런 진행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ing가 온 거예요. 진행의 의미가 있다. 네, 이렇게 문제 풀어봤고요. 다들 애쓰셨습니다. 계속 응원할게요. 화이팅! 행복하세요.